안녕하세요, 로판일입니다. 오늘 다꾸는 동양풍 로맨스 판타지 다꾸 2탄이에요. 지난번에는 사신수 스티커로 동판을 만들었잖아요. 이번에는 다섯 색의 용으로 동판 분위기를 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동판 다꾸 때 각 방위의 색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사방뿐 아니라 중앙 방위의 황색까지 지켜보려고요. 정말 정말 신나게 용을 붙여서 멋지게 쓰고 거기에 용이 나오는 소설의 시놉시스를 작성할 건데요. 아직 안 쓴 소설이라 시놉을 쓴 뒤 버전은 제가 공개를 못하고 시놉을 쓰기 위해 필요한 항목만 몇 개 쓸 거예요. 대신 시놉이라는 건 제가 쓰는 어떤 문서보다 더 여러 번 다시 보고 지침서 삼아야 하는 거니까 아주 많은 스티커를 붙여서 최고로 럭셔리하게 꾸며볼래요. 한지를 붙이고 그 위에 프레임을 만들어 다섯 방위의 용이 마음껏 뛰노는 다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다이어리를 꾸미는 동안 저는 지난번에 얘기하다만 로판 드레스 이야기 2탄, 동양풍 로판 옷 주제로 실컷 수다를 떨어보겠습니다. 동양이 서양과 어떻게 구별되는지, 로맨스가 그 외 연애가 중요한 요소로 등장하는 해피엔딩 장르와 어떻게 구분되는지, 판타지가 그 외 비현실적 요소가 등장하는 소설과 어떻게 구분되는지는 아무도 정확히 몰라요. 다만 다수의 합의가 있을 뿐이잖아요. 그리고 시장에서 잘 팔리는 매대도 있을 거고요. 똑같이 고대 중국풍 세계에서 대갓집 아씨와 장원급제 대신이 연애한다고 해도 세부 사건과 인물의 성격, 전개 방식에 따라 그 이야기를 선호하는 독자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게 무협이 되어 무협 쪽 독자층분들에게 어필할 수도 있고, 현로 카테고리의 독자분들에게 보여질 수도 있고, 로판 카테고리에서 17세기 프랑스풍 드레스 입은 그런 여자분들이 있는 그 표지 옆에서 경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편의상 이번 영상에서 동로판은 주로 극동아시아에서 20세기 이전에 있었던 역사 속 요소를 모티브로 해 형성된 배경에서 로판 독자분들이 선호하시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구성한 작품을 가리킵니다. 지난번 동판 다꾸 때랑 똑같아요. 동로판에선 아무래도 한복이나 한투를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일본 헤이안 시대의 배경인 것도 있긴 있는데 독자분들하고 친숙한 그런 문제도 있고 해서 저는 한 작품밖에 못 봤어요. 그렇다 보니 용어도 치마, 너울, 그리고 흔하게 쓰는 게 피풍이죠. 마렉도 많이 쓰는 것 같고요. 낙선재 고소설 시리즈에 보니까 저고리라는 단어를 중화풍 배경이어도 많이 쓰던데 요즘의 중화풍 배경 소설에서도 그 단어를 쓰는지는 제 식견이 부족해서 모르겠네요. 혹시 동로판 많이 보시는 분 계시면 알려주세요.
한복의 역사에 대해 얘기할 때 저희 선생님이 자주 사용하시는 용어가 유군에서 의상으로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 고구려, 백제, 신라 생각할 때 사람들이 입고 있는 길고 허리띠로 여미는 저고리 있잖아요. 그게 유고 그 아래에 입는 치마가 군이에요. 조선시대 한복하면 생각나는 고름 매는 그 저고리가 의, 그 아래 입는 치마가 상이고요. 근데 아주 엄밀한 구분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중학생 때 저는 삼국시대 옷을 기반으로 막 아주 한국적인 판타지를 써버리겠어! 그런 야망이 있어서 여자들은 머리를 다 왼쪽으로, 남자들은 다 오른쪽으로 따내리는 그런 설정도 만들고요. 그리고 그 세계에서 다들 유에 바지랑 치마를 받쳐 입고 궁중에선 가체를 쓰게 했었어요. 자료의 부족으로 인해 삼국시대로 갈 거면 뭐 쌍개머리나 그런 것도 넣어주면 더 분위기가 산다는 사실을 몰랐죠. 지금은 꼭 한반도에서 과거에 입었던 옷을 입어야 한국적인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만 기본적으로 제 전통복 덕질 때문에 그 설정이 홍련관 이야기에 이어져 오고 있어요. 사실 삼국시대에 입었던 옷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자료 자체가 너무 적어요. 간단하게 한두 줄 풍속을 설명한 글, 뭐 그것도 중국책 아니면 빛이 다 바랜 벽화를 보고 과거를 추측하니까요. 아, 그래도 막 신라시대에 입었던 막 옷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본 쪽 쇼소인 그런 데도 자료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요즘은 그런 벽화 같은 걸 해석하고 현대인이 알아보기 쉽게 재현하거나 그림으로 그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훨씬 나아졌어요. 상설 전시하는 박물관도 좋고요. 생각보다 한복 업계 측에서 전국을 돌며 기간제로 복원품을 전시해 주시는 전문가분들이 계세요. 그런 전시의 도록을 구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혹시 저처럼 삼국시대에서 고려까지, 아무튼 조선 이전의 한복을 작품에 넣으실 분 계시면 한복 검색해서 나오는 책 중에 전문가들이 쓰신 책은 여러 권 사두시면 좋아요. 책마다 각 책을 쓰신 분들의 해석과 설명이 다르고, 그리고 어떤 거는 그 뭐라 그러죠? 구조를 잘 그려놓은 책도 있고요. 어떤 거는 복원해서 실제 사람에게 입혀서 핏을 볼 수 있게 해놓으신 그런 책도 있거든요. 그리고 전시 같은 건 기간 맞춰서 가보시면 정말 좋은데, 또 자기가 사는 곳과 다른 지방으로 가려면 돈도 들고 시간도 들잖아요. 그래서 결국 못 가시게 되면 도록이라도 구하시면 좋아요. 서울이나 경기도권 사시는 분들은 국중박, 국민박이랑 그 외 관련 학과 있는 대학의 박물관이 도움이 됩니다.
고려까지는 사정이 비슷해요. 조선 건국할 때 고려 자료를 많이 태워 먹었대요. 아니, 자료를 태우면 어떡해요. 후대 작가들은 어떡하라고. 하여간 기록을 망쳐놓는 인간들은 혼나야 돼요. 대신 조선부터는 자료가 좀 많이 남아있어요. 사실 아예 조선이거나 조선과 아주 닮은 평행세계 배경인 건 동로판보다는 현로 쪽, 그러니까 정통 로맨스 쪽에 아무래도 유명한 작품도 있고 작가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나 싶지만 로판에서도 그렇게 쓸 수 있죠. 조선시대 옷은 기록도 훨씬 많고 유물도 남아있어서 정말 훨씬 좋아요. 대신 언제나 그렇듯이 자료가 많은 시대에 대해서는 작가도 자료가 많아서 좋지만 독자분들도 자료가 많으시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지키면 크게 혼나버린다는 거. 그 어떤 자료든 복식사의 비전문가인 작가분들이 이용할 때 정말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저술의 불친절함인 것 같아요. 한복 처음 배울 때 제가 되게 놀란 부분이 한복 만드는 법이 적혀있는 전문적인 교과서에서조차 설명을 용어 한마디로 딱 퉁치고 넘어간다는 점이었어요. 치마 너비를 5폭으로 한다. 길은 골로 마른다. 이걸 누가 알아들어요? 이미 배운 사람이나 알아듣죠. 한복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비단의 폭은 그냥 대충 원하시는 너비가 아니고요. 55cm예요. 제 생각에는 베를 짤 때 한 사람의 팔이 오가면서 천을 만들기 좋은 너비가 아니었나 싶어요. 명주랑 모시는 너비가 또 다르고요. 35cm인가 그렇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모시의 경우에는 모시풀이 자라는 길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폭이 그렇대요. 골로 마르는 건 같은 모양을 좌우 반대로 만들 때 양쪽을 따로 만들어서 꿰매 붙이는 대신 처음부터 한 천에서 그냥 안 자르고 붙은 상태로 잘라낸다는 의미예요. 사실 처음 한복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할 땐 그냥 동판 고증을 잘 하려고 한 거였는데 왠지 손으로 한복 만드는 데까지 들어가서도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섬유에 대해 배우면서 한복에 대해 가지고 있던 제 고정관념 중 하나가 풀렸다면 그건 한복 소재에 대한 생각 같아요. 어릴 땐 한복은 당연히 늘 TV에서 보는 그 매끈하고 예쁜 원단으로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우리가 뭐 명절에 입는 옷들도 다 반딱반딱한 게 다 실크를 따라한 것이거나 뭐 실크거나 그렇잖아요. 그런데 사실 옛날에 실크를 입을 수 있는 계급이었으면 천도 염색해서 입었지 소색으로 입진 않았겠죠. 소색은 뭐냐면 염색하지 않은 흰색이에요. 세계 여러 곳에서 그랬듯 우리도 베옷, 그러니까 flax, 마 섬유로 만든 옷을 많이 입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책에 보니까 문익점이 14세기에 목화를 들여온 뒤 15세기 초에는 전 국민이 면으로 된 옷을 입을 수 있었을 거래요.
확실히 지금도 리넨으로 된 옷의 취급이 면으로 된 옷보다 어렵잖아요. 좋은 의복혁명인 것 같아요. 한복 자료는 사실 다 한국어로 되어 있잖아요. 물어볼 전문가도 국내에 계시고요. 의생활 고증이 어려운 건 조선풍이 아닌 국가를 설정할 때가 더 큰 것 같아요. 고려시대까지의 옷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 타서 자료가 별로 없고요. 중국 옷은 한국엔 자료가 더 없죠. 자료 찾으려면 중국어를 해서 중웹에서 찾아야 하나 싶은데, 사실 역사적 자료, 특히 전통복 관련 자료는 진짜 인터넷에서 찾으면 안 좋더라고요. 신뢰할 수 없는 저자가 그냥 자기 멋대로 정리해 놓은 게 너무 많기도 하고요. 어차피 전 뭐 중국어도 못하니까 중웹에서 찾는 건 처음부터 불가능했지만요. 그래도 큰 도서관 근처에 살면 누군가 신청한 뭐 한국 박물관 도록도 그렇고 외국 박물관 도록도 좀 들어와 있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지금 자료 찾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요. 언제나 그렇듯 공부를 하는 건 더 현실성 있고 정합성 있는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지, 결코 과거의 어느 특정 시점에 특정 신분의 사람들 사이에 유행했던 옷을 똑같이 재현하는 게 의무라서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똑같은 시기에도 가채와 쪽머리가 각각 가지는 함의가 한양에서 다르고 개성에서 달랐어요. 한쪽은 마님머리고 한쪽은 기생머리였죠. 양갓집 규수가 손까지 가리고 쓰개치마 쓰고 다닐 때 평민 아가씨는 천이 없어서 발목이 다 드러나도 누구나 그러려니 하지, 누가 거기다 우리 조선의 시대정신을 지키지 않았다고 뭐라고 했겠어요. 한복 좌임 우임을 굳이 지킬 필요가 있나요? 옛날에 정치적 이유로 우리는 오랑캐처럼 입지 말자고 우임으로 통일한 시기가 있는 거지, 그전엔 다들 편하게 좌임 입었잖아요. 한복 섭 모양도 단저고리는 끄트머리가 버선코처럼 뾰족하게 올라오게 해서 멋을 내는데, 그게 모든 시기의 한복에 의무적으로 적용되어야 하는, 그러니까 한복 전반의 특징이라고 퍼지게 되면 곤란해져요. 그 버선코는 단저고리는 천이 적기 때문에 그걸로 멋을 낸 거고요. 장저고리엔 안 들어가도 됩니다. 조개 모양이라고도 부르는 단저고리 앞 가운데 동그랗게 내려오는 도련 곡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한복은 화려하면 안 된다는 건 정말 이상한 생각이에요. 조선시대 선비들은요, 일본에서 수입한 황금 병풍 앞에 앉아서 중국에서 수입한 산호가지 꽂아두고 염색 진하게 한 수입산 비단으로 옷에 입고 살았습니다.
꼭 빠지면 안 되는 건 그런 거죠 뭐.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했는데 폴리를 입었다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섭은 필요하죠. 왜냐하면 사람 몸은 등보단 가슴이 나왔으니까요. 이렇게 조금 얘기하는 사이에 벌써 영상이 끝나가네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전 이 다꾸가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